토익 시험은 일 년에 스물일곱 번 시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밋토익어학원 강사들은 일 년에 스물일곱 번 토익 시험 다 쳐. 졸라 힘들어. 한 달에 두 번 또는 세 번 일요일을 계속 반납해야 돼요. 여러분, 백삼 번 빈칸 뒤에 staff member 짱 밑줄쳐. Staff members, 직원들. 출제도 생각해. 직원들이라는 명사 앞에 빈칸, 명사를 꾸미는 뭐랄까? 형용사, ing, pp. 여보, 하나밖에 없는데 찍어. 피피밖에 없잖아. A번에 ed 색칠해. 어, 근데 이렇게 출제하면 난이도가 너무 저질이잖아. 난이도를 올릴게. C번에 ing 붙여줘. 자, 문제를 수정해서 다시 풀자. A번, C번 화살표로 대칭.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ing, pp 넣기 문제. 자, 지금부터 내 설명 잘 들어. 토익시험에서 ing 넣을래, pp 넣을래 네 문제 만나잖아. 네 문제 중에 세 문제가 피피가 정답. 네 문제 중에 한 문제가 아이엔지가 정답. 통계가 그래. 나는 그냥 통계를 말하는 거야. 이천 년 일월 정기시험부터 이번 달 정기시험까지 이십사 년치 기출문제를 분석하면은 pp 넣기 문제가 ing 넣기 문제보다 세 배로 많이 출제됐어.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 피피를 골라. 어, 그렇게 풀어도 다시 A번이 정답. Trained. 됐지? 자, 필기노트 봐. 필기노트 첫 번째 페이지 왼쪽 중간 백삼 번, 백삼십구 번 일 초 문제 형용사 분사. 자, 문제 동그라미 일 번 명사 앞에 빈칸 치는 거. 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ing pp 알지? 자, 문제 동그라미 이 번도 기억해. 주어 플러스 비동사 뒤에 빈칸 치는 걸 주격 보어 자리. 주어를 보충해라. 항상 보충 설명할 때 뭘로 보충해? 형용사, ing, pp. 어, 근데 그 밑에 별표 봐. 보기에 ing, pp 공존하면은 피피가 칠십오 퍼센트 정답, 아이엔지가 이십오 퍼센트 정답. 잘 모르겠으면 피피로 골라라. 맞지? 자, 그 밑에 봐. 보기 속에 형용사랑 아이엔지랑 두 개가 공존하면 형용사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정답, 아이엔지가 백 퍼센트 들러리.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백삼십구 번가. 백삼십구 번으로 설명할게. 빈칸 뒤에 night, night의 밑줄. 밤, 밤이라는 명사 앞에 빈칸, 명사를 꾸미는 뭐놓을까? 형용사, ing, pp 두 개 좁혀. A번에 able 색칠해. able, able가 형용사 접미사. 또 C번에 ing 색칠해. A번, C번 화살표 대칭.
자, 지금도 내 설명 잘 들어. 토익시험 보기수에서 형용사랑 ing랑 막판에 두 개 남잖아. 그러면 형용사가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정답. 여러분, A번 옆에다가 백 퍼센트 정답이라 적어. C번 옆에다가 백 퍼센트 오답이라 적어. 이번 달 토익시험 치러 가서 다른 문제 풀 때도 똑같이 풀어. 형용사랑 ing랑 막판에 두 개 남잖아. 형용사가 무조건 정답이야. ing를 들러리 보기, 오답 보기로 항상 같이 준다. 어, 그래서 A번 정답. Enjoyable night. 자, 해석하는 법 챙기고 지나갈게. able, able 붙이면 형용사로 바뀌는데 수동의 형용사로 바뀌어. 그러면 동사 able, able 붙어 있으면 어떻게 해석할까? 수동으로 해석해봐. 동사 당할 법한, 동사 되어질 법한. 자, A번 넣어봐. Enjoyable night. 사람들에 의해서 즐겨질 법한 밤. 이해했어? 사람들에 의해서 즐겨지는 밤이 될 것입니다. 맞지? 자, 우리는 다시 백삼 번 돌아가. 자, 백삼 번 이렇게 풀고 끝낼 게 아니고, 자, 형 앞에 거니 백삼 번 A번에 trained 통째로 색칠, trained. 빈칸 뒤에 staff members의 장 색칠. 자, 필기노트 첫 번째 페이지 왼쪽 하단 직원, 수식, 형용사 그거 공부할게. 빈칸 뒤에 actors, 배우들, researchers, 연구진들, instructor, 강사, musician, 음악인들, graphic designers, 말 그대로 그래픽 디자이너들. 여러분, 얘네들이 전부 다 특정 회사에 소속되지 않은 직원들이에요. 마치 극단에 소속된 배우들, 연구실에 소속되지 않은 연구소 직원들, 어, 학원에 소속되지 않은 강사들, 그 다음에 웹사이트 만드는 업체의 그래픽 디자이너들, 이 직원 맞잖아. 자, 더 나가서 직원, employees, staff members, workers, personnel, 이게 전부 다 직원. 여러분, 직원 앞에 빈칸 치고 직원 수식 형용사. 자, 그 밑에 정답 형 앞에 거니 trained 색칠해. trained. 여러분, trained staff member, 교육이 잘 된 직원 말되지. 여러분, practice는 연습이 잘 된 직원이잖아. 교육이 잘 된 직원 똑같이. skilled의 색칠해. skilled. 여러분, skilled employees 한국말 바꿔봐. 노련한 직원 맞지? 숙련된 직원. talented, gifted. 여러분, gift가 뭐야? 선물. 하늘이 사람한테 부여한 선물을 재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gifted staff members, talented employees, 재능이 있는 직원들. 여러분, 그 밑에 experience 색칠해. experience.
경력이 풍부한 직원, 맞지? 이 업계에 종사한 지 십 년, 십오 년 된 노련한 직원이잖아. 어, seasoned 생각해보자. 여러분, 시즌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잖아. 여러분, 사시사철을 여러 번 겪은 직원. 그게 노련한 직원이야. 이해가지? Accomplish, 색칠해. Accomplish. 여러분, accomplish가 뭐 하는 거야? 성취하다. 뭔가 달성하다. 맞지? Accomplish personnel. 굉장히 많은 업적을 일궈낸, 성취한 직원들. 맞지? 여러분, qualified 색칠해. Qualified. Qualify가 자격을 부여하다. 그러면 qualified employees. 어, 자격이 충만한 직원이잖아. Knowledgeable 색칠해. Knowledgeable. 자, knowledgeable 언제 나왔어? 구월 십 일. 나중에 우리 풀 겁니다. Knowledgeable. 굉장히 그 업계에 박학다식한, 노련한, 숙련된 어, 직원 수식 형용사 다 알아도. 여러분, 그 밑에 형광펜 거니 dedicated, devoted, committed 색칠. 자, 오른쪽 위로 올라가. 필기노트 오른쪽 위에. 자, 동사 패턴 챙겨. 형광펜 거니 직원 플러스 be dedicated to, be devoted to, be committed to 플러스 일 색칠해. 자, 그냥 동사 패턴을 외워. 직원이 일에 어, 직역하면은 직원이 일에 갖다 바쳐지다. 이거 생각해봐. Dedicate, devote, commit이 갖다 바치다. 헌신하다. 그러면 직역하면은 직원이 일에 갖다 바쳐진다. 의역하면은 직원이 일에 헌신, 전념, 몰두, 기여하다. 이해지? 그래서 직원 앞에 빈칸 치고 dedicated workers, devoted staff members. 그 문제 잘 나와. 됐지? 자, collocation 챙겼습니다.